진해성, 보컬킹 2분 결승에서 역전할 수 있을까? 점수와 반격의 순간들이 가까워지고 있다. 2025년 보컬킹 2분의 결승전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긴장감이 맴도는 무대가 될 예정이다. 진해성은 이번 시즌에서 예고된 우승 후보로 지목되었지만 그가 맞이한 도전과 역경은 결코 간단하지 않았다. 과연 진해성은 이번 결승전에서 그동안의 실수를 극복하고 마지막 무대에서 기적 같은 역전을 이룰 수 있을지 그 결과에 대한 궁금증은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다. 1. 진해성의 여정. 첫 번째 무대부터 결승까지. 진해성의 경연 여정은 말 그대로 고난과 역경의 연속이었다. 초반부터 그는 화려한 실력과 특유의 감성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그 역시도 사람이라면 피할 수 없는 위기와 실수를 겪었다. 특히 3라운드에서는 음정 실수로 큰 위기를 맞이했지만 그 순간에도 그는 좌절하지 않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다시 일어섰다. 이 과정에서 그의 강력한 팬층은 더욱 결속력을 다졌으며 진해성의 특유의 진정성과 감정 표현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무대 위에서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성의 나열이 아니라 가사와 감정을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예술이었다. 그의 매력은 무대에서 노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커져갔다. 그러한 점이 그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팬들의 응원을 받을 수 있는 이유였다. 2. 결승전의 중요성, 실력과 팬덤의 결합. 이번 결승전에서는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 승패가 결정되지 않는다. 실시간 문자 투표와 스트리밍 점수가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다. 결승전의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로 실시간 문자 투표와 음원 순위가 반영된다. 이는 단순히 실력만을 따지는 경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및 팬덤의 결속력, 그리고 대중적 인지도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시스템이다. 진해성에게 유리한 점은 그가 보유한 폭넓은 팬층이다. 그는 중장년층에게는 익숙한 트로트 감성으로 또 젊은 층에게는 트렌디한 무대 구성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의 매력은 특정 세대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연령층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다. 결승 무대에서 진해성은 두 가지 전략을 내세우기로 했다.
첫 번째는 감성적인 무대를 통해 자신의 특유의 애절한 보컬을 극대화하는 것이며, 두 번째는 댄스 퍼포먼스를 한층 강화해 시각적인 임팩트를 높이는 것이다. 이 두 가지 전략이 결합될 때 진해성은 결승 무대에서 더욱 강력한 무대 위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3. 반격의 순간. 결승 무대. 드디어 결승전이 다가왔다. 관객들이 숨죽인 채 기다리는 가운데 진해성이 무대에 올라섰다. 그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렬했고 그의 미소 뒤에는 결연한 의지가 느껴졌다. 진해성은 이번 결승에서 감성적인 발라드, 바람이 전하는 말을 선곡했다. 이 곡은 잔잔한 피아노 선율 속에 애절한 멜로디가 돋보이며 특히 고음 부분에서 폭발적인 감정을 터뜨리는 곡이다. 그의 노래가 끝나자마자 객석에서는 기립박수가 터져나왔고 관객들은 그의 감동적인 무대에 깊이 빠져들었다. 그 순간 무대 위에서 진해성의 모습은 단순히 가수 그 이상의 존재로 다가왔다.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진정성은 그 어떤 경쟁자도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매력으로 작용했다. 하지만 결승의 승패는 그 순간으로 끝나지 않는다. 지금은 스트리밍 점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가 집계되는 긴장감 넘치는 시간이다. 관객들의 응원이 점수에 직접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팬들의 참여도는 이 순간까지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4. 반전의 순간, 그리고 승리의 순간. 마침내 결과가 발표되었다. 진해성은 결승에서 3.90점 중 3.85점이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우승을 차지했다. 특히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하며 마지막 순간에 극적인 반전을 이끌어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며 팬들에게 감사를 표했다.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진해성의 우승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가 아니다. 그것은 그가 가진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이제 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세대와 장르를 초월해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5. 새로운 도전과 미래. 결승을 마친 진해성은 이제 새로운 도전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새 앨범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으며 이번 앨범은 발라드와 트로트의 크로스오버를 시도한 실험적인 작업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또한 진해성은 아시아 투어를 예고하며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지역에서 팬들과 만날 계획을 발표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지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울려 퍼질 예정이다. 또한 그는 뮤지컬 배우로서의 도전도 꿈꾸고 있으며 멀티 엔터테이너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 6. 진해성의 영향력. 진해성의 성공은 단지 개인의 영광을 넘어서 한국 음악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의 음악 스타일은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인 변화를 이끌며 젊은 세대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다. 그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니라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잡게 만들었다. 그의 성공에 힘입어 트로트 특집 방송과 리메이크 프로젝트가 이어지며 트로트 열풍이 다시 한번 불기 시작했다. 또한 진해성의 성공은 신인 트로트 가수들의 주목을 받게 했으며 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그를 따라잡기 위한 트로트 부문 강화가 이루어졌다. 진해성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보컬의 왕으로서의 자리에서 더 큰 도전과 성장의 기회를 맞이한 그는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넘어 전 세계로 그 영역을 확장할 준비를 마쳤다. 결승전을 통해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대표자가 아닌 음악을 통해 대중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아티스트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다. 음악의 경계를 넘는 도전. 진해성은 트로트의 전통을 잇는 동시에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이어가고 있다. 그는 트로트와 발라드를 결합한 크로스오버 앨범을 준비 중이다. 이 앨범은 그동안의 진해성이 보여준 감성적이고 진정성 있는 보컬을 바탕으로 더욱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펼쳐낼 예정이다. 트로트 특유의 정서를 보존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새로운 스타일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특히 그는 트로트의 젊은 층과 중장년층을 아우르는 스타일을 추구하며 트로트 장르의 현대적 변화를 이끌어 나가고 있다. 그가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뿐만 아니라 그의 앨범과 콘서트에서 펼쳐질 새로운 음악적 시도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다시 한번 울릴 것이다. 아시아 투어와 글로벌 무대 도전. 진해성의 인기는 국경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다. 그는 결승 후 아시아 투어 계획을 발표하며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지에서의 콘서트를 준비 중이다. 그의 음악은 이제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아시아 투어는 그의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이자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진해성의 음악은 그 자체로 국경을 넘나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허물고 그가 도달한 곳에서 큰 울림을 일으킬 것이다. 아시아 투어를 통해 그는 더욱 넓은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낼 수 있을 것이다. 뮤지컬과 다양한 분야로의 도전. 진해성은 가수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있다. 그가 다음으로 도전할 분야는 바로 뮤지컬이다. 그는 뮤지컬 배우로서도 활동을 시작할 계획을 밝히며 가수뿐만 아니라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길을 열어가고 있다. 뮤지컬은 그가 이제까지 경험해온 무대와는 또 다른 매력을 지닌 분야로 그만의 독특한 보컬과 감성을 더욱 잘 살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뮤지컬 무대에서 진해성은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극대화하며 새로운 관객층을 형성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그의 감성적인 보컬과 무대에서의 열정은 뮤지컬 장르에서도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트로트와 발라드에서 보여준 감성을 뮤지컬 무대에서도 이어갈 수 있을지 그의 도전이 기대된다. 팬과의 소통, 진해성의 성공 비결. 진해성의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과 팬들과의 깊은 소통이 그를 특별하게 만든다. 결승전 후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눈물을 보였다. 그의 진심 어린 말과 행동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팬들은 그와 함께 울고 웃으며 감정적인 유대감을 형성했다. 그는 SNS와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그들의 응원을 더욱 큰 힘으로 만들어갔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진해성을 더 강하게 만들었고 이는 그의 성공적인 결승전 결과로 이어졌다. 그의 팬들은 단순한 지지자가 아닌 진해성과 함께 성장해 온 동반자들이었다. 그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진해성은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끊임없이 소통했다. 진해성의 이러한 팬과의 소통 방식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심으로 팬들과 교감하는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다. 그가 어떤 무대에서든 진심을 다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로서가 아닌 삶의 동반자로 여기게 되었다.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진해성. 진해성의 인기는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에서도 빛을 발한다.
결승 무대에서 그가 입었던 클래식한 수트 스타일은 큰 화제를 일으켰고 그의 수트 스타일은 진해성 수트로 불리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의 수트는 완판 행진을 이어가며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게 되었다. 그의 스타일은 단순한 유행을 따르지 않고 자신만의 고유한 감각을 바탕으로 구성되어 있다. 진해성은 패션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을 더욱 강조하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클래식한 스타일은 연령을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 중 하나이다. 트로트의 대중화와 진해성의 영향. 진해성의 성공은 트로트 장르의 대중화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트로트는 그동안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이 있었지만 진해성의 등장으로 이 장르는 더 이상 특정 연령대의 음악이 아닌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젊은 층의 관심을 끌었다. 진해성의 인기에 힘입어 트로트 관련 방송과 리메이크 프로젝트들이 이어졌으며 이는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불러일으켰다. 그의 성공은 많은 신인 트로트 가수들이 주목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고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트로트 부문을 강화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고 있다. 진해성은 트로트의 미래를 바꾼 인물로 트로트를 새로운 음악적 장르로 탈바꿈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진해성의 성공은 단순히 결승전에서의 우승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여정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그가 이룬 성과들은 한 사람의 아티스트로서의 미래를 더욱 밝히고 있다. 특히 진해성의 음악과 스타일은 그저 트로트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실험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의 음악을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서 그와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는 과정을 경험하고 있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 진해성은 트로트 음악을 젊은 세대와 결합시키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었다. 그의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스타일이 고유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그의 트로트는 그저 예전의 방식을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도와 혁신을 통해 대중에게 다가가고 있다. 특히 그의 앨범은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팝 요소가 섞여 있어 트로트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와 같은 변화는 그가 트로트 장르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그 장르의 대중화를 이루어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이를 통해 진해성은 트로트가 여전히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글로벌 시장으로의 도약. 진해성의 인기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는 이유는 그의 음악이 국경을 넘어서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 중국, 그리고 동남아시아까지 아시아 투어를 계획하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 이러한 계획은 그가 단순히 국내에서만 활동하는 아티스트에 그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준다. 특히 그의 트로트와 발라드를 접목시킨 음악은 아시아 전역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 그가 전 세계의 팬들과 소통하고 음악을 통해 문화적 교류를 이끌어낸다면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서 문화적인 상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다양한 분야로의 확장. 진해성의 가능성은 노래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이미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만의 개성과 유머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경상도 사투리와 따뜻한 성격은 대중과의 친밀감을 더욱 강화시킨다. 이로 인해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그가 출연할 때마다 시청률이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났다. 그의 인기와 입지를 바탕으로 광고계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고 있다. 진해성은 가족 친화적인 이미지를 지니고 있어 대기업의 광고 모델로도 활약 중이다. 그의 진솔한 이미지와 음악적 성취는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그의 모델 계약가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한 장르의 아티스트로서뿐만 아니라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도 높게 평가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뮤지컬 도전과 미래의 비전. 진해성은 이제 가수로서의 입지를 넘어 뮤지컬 배우로서도 도전을 시작할 예정이다. 그는 뮤지컬 무대에서의 연기와 노래를 결합하여 또 다른 예술적 영역을 탐구하고자 한다. 이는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을 더욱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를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잡게 할 것이다. 진해성은 또한 그의 음악적 경로에서 하나의 획을 그을 새로운 앨범을 준비 중이다. 이번 앨범은 그가 지금까지 경험한 모든 것을 집대성한 작품이 될 것이며 팬들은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을 기다리고 있다. 특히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드는 크로스오버 시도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진해성, 그의 다음 무대는 어디일까?
결승전 이후 진해성의 다음 행보에 대한 관심은 뜨겁다. 그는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음악으로 보답하고 싶다고 밝히며 새 앨범의 준비를 시작했다. 이번 앨범은 그가 그동안 보여준 음악 스타일을 한층 더 확장한 작품이 될 것이다. 특히 발라드와 트로트의 크로스오버라는 실험적인 시도를 예고하며 그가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개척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그는 아시아 투어 콘서트를 계획 중이다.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지에서 그의 노래를 더욱 넓은 무대에서 들려줄 예정이다. 그는 이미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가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날도 멀지 않았다는 전망이 나온다. 이러한 글로벌 활동을 통해 진해성은 단순히 국내에서의 인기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트로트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다. 뮤지컬 도전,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변신. 진해성의 도전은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가수뿐만 아니라 뮤지컬 배우로서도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다. 최근 그는 뮤지컬 무대에 서는 것도 큰 꿈 중 하나라고 밝혔으며 이를 통해 또 다른 예술적 가능성을 펼칠 계획이다. 진해성은 노래뿐만 아니라 연기와 표현력에서도 뛰어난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다. 그의 다채로운 활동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멀티 엔터테이너로서 자리매김하게 만들 것이다. 그가 뮤지컬 무대에 올라 어떤 캐릭터를 연기할지, 그리고 그의 노래와 연기가 결합된 모습을 볼 수 있을지 팬들은 큰 기대감을 안고 있다. 그의 진지하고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뮤지컬에서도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가 뮤지컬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다. 팬들과의 깊은 소통, 진해성의 비결. 진해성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소통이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로만 보지 않고 깊은 감정적 유대감을 형성하려 노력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모습을 보고 그에게 더욱 끌렸고 그와 함께 웃고 울며 그의 여정을 응원했다. 이러한 소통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으며 팬들 또한 그의 성장을 함께 지켜보며 자부심을 느꼈다. 진해성은 결승전 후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 영광을 모두 팬들에게 돌린다고 말하며 자신의 승리가 팬들의 지원 덕분에 이루어졌음을 강조했다. 이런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었다. 그가 음악 외에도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든 것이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 진해성이 이끌다. 진해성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승리를 넘어서 트로트 장르의 대중화를 이끌었다. 그가 트로트와 현대적인 음악 요소를 결합한 스타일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다. 그는 트로트를 새로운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이 장르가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 잡도록 만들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담아내며 더 넓은 대중에게 다가가고 있다. 진해성의 등장으로 트로트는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으며 그는 트로트 장르의 혁신자로서 그 역할을 다하고 있다. 그는 트로트를 젊은 세대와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의 현대화와 대중화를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새로운 음악과 다양한 도전, 진해성의 미래는 무궁무진. 결승 무대 이후 진해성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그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도전을 통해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굳혀가고 있다. 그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위로하고 희망을 전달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는 소망을 계속해서 이루어 나갈 것이다. 진해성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그가 결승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반전과 승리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이제 그는 새로운 앨범 준비, 아시아 투어, 뮤지컬 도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더 넓은 무대에서 그만의 이야기를 계속 써 내려갈 것이다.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과 무대는 앞으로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가 노래하는 한 진해성의 전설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